아, 테란 선수 마지막 핵을 준비했지만 과연 쏠 수 있을까? 어? 한 번 더네. 가자. 이번 판은 엄청난 초고수니까 생더블 생더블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방금 만난 초고수네요. 리버로 에스씨브이 다 잡아줘. <laughs> 할 수 있으면 해볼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서플라이를 좀 깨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가면서 아프리카도 슈퍼 채팅 같은 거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니냐고? <laughs> 전자녀가 슈퍼 채팅이잖아. 어, 렉 있습니다. 렉 있어요. 왜, 이거 외국 사람인 것 같아. Where are you from? Wow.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Wow.
부족합니다.
Good country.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생더블 일단 하고요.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강퇴당했다고요? 뭐야? 왜, 왜 강퇴당했지? 왜 강퇴당해? 뭐야? 자, 일단은 앞마당부터 먹어주면서 상대를 당황스럽게 하고요. 감정을 소, 감정의 소용돌이치게 만들고요. 자, 테란이 이거 보는 순간 감정에서 소용돌이 치는 거 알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발작 버튼입니다. 발작 버튼. 내가 barrack 더블에 흥분하는 것처럼 테란들도 이 넥서스를 보면은 그냥 분노에 치, 분노가 치밀어 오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맞춤 전략으로 가겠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윤철이 형 어제 휴방이어서 다른 곳에 펀딩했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펀딩하는 건 오케이야. 펀딩하는 건 오케이인데 그, 그 얼, 얼마나 했는데 어? 어 얼마나 했는지 드러나 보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많이 했니? 많이 하면 어떡해?
자, 일단은 빠져줍니다. barrack 더블이고요. barrack 더블이기 때문에 어제, 어제 두당 이백 개? 어, 크겠네. 잘했다 뭐. 근데 원래 돌고 도는 거예요. 저런 거를 제가 막을 권리는 없습니다. 어, 뭐 다 자유기 때문에 그런 거 없지만 나중에도 한번 부탁한다. 자, 아무튼 barrack 더블이고요. barrack 더블이면 제가 아주 기분 좋게 시작할 수가 있다는 거죠. 지금 화나는 건 이 테란 유저일 겁니다. 저는 기분 좋거든요. 매우 매우 화가 날 거예요, 상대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가스 올라가는데 가스 늦게 올렸기 때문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매우 매우 늦게 올렸기 때문에 vulture가 나오지 않을 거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오늘 밤에 대회 있습니다, 대회.
이군, 님 스물아홉 개나 나 나있다. 쿡밥한뚱님 세 개나 나 나있다.
아유, 이군이가 애드벌룬 고맙다.
축트셜, 유영진한테 쏘는 건 진짜 안 돼요.
애드벌룬 고맙습니다.
차라리 구이형한테 쏘세요. 그럼 좆됐을까 조루락이 볼 수 있어서 괜찮아요.
어, 저거는 근데 지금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유영진한테 쏠 바에는 그 구이형한테 쏘시고 조루락의 리액션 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컷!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야야야. 야, 뭐야! 아, 나, 씨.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내가 돌아왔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날 환영해라.
아니, 농담이고, <laughs> 영진이 형이랑 친하니까 이런 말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영진이 형, 영진이 형한테는 이 정도 좀 약간 선 넘는 장난까지 다 받아, 받아주기 때문에 이 얘기하는 거죠. 이거, 이거, 이것도 이간질 하려고, 누가 또 이간질 하려고 그런다, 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자, 아무튼 barrack 더블인 거 확인했고요. 여기서 이제 셔틀 리버, 셔틀 리버 준비하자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observatory까지 찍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야, 탱크 나왔다, 탱크.
자, 여기서 pylon, pylon으로 시야 확보해주고. 아유, 우리 천연가스 형께서 삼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
천연가스님 삼만원 나나 나있다. 커리버 강의는 언제 올라오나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커리버 강의 언제 올라오냐고요? 제가 최대한 빨리 찍어볼게요. 그 아마 조금 조금 걸릴 것 같아요. 지금 리플 피드백도 밀려 있어서 다음 휴방 때 리플 피드백 먼저 해드리고, 그 다음 휴방 때 제가 그 강의 한번 찍어서 콜오브 강의 한번 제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원 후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무조건 올립니다. 무조건 올릴게요. 약속할게요. 약속. 약속하겠습니다. 왜 휴방 때 하냐고? 휴방 때 시간이 남은, 시간이 좀 남으니까. 방송하는 날은 시간이 없, 없어가지고 하기가 힘드니까. 기석이 형이랑 스포는 지, 못해요, 형들. 왜냐면 오늘 <clears throat> 입, 입 다물겠습니다. 예, 아무튼 못해요. 어, 기석이 형이랑은 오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뭐야. 아, dropship 왜 이렇게 빨라? Dropship 왜 나보다 먼저 떨어지는 거야?
업그레이드 완료.
Dropship이 엄청 빨리 떨어지네. 자, 좀 전진 배치 좀 해놓을게요. 전진 배치 좀 하고 터렛을 지으려고 하네요. 터렛 못 짓게 하겠습니다.
이건 또 뭐야? 뭐 에스씨비 선물이야? 고맙습니다. 마린 선물이야? 고맙습니다. 이건 또 뭐야? 어, 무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이, 무셔. 아이, 무셔. 어, 안 돼! 아이씨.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어느 정도, 어느 정도 dropship도 잘 막았겠다. 뭐, 무난하게 흘러가는 것 같으니까, 바로 멀티 먹어주면서 다음 준비해줄 수밖에 없겠죠. 어? 거기다가 시즈 모드 하면 어떡해. zealot 내리고, 리버 내리고, 탱크 점사 해주고, 리버 태우고, 리버 내리고, 탱크 점사 해주고, 다시 리버 내리고, 터렛 잡아주고. 자, <laughs> 이제 지옥 시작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삼 command 먹겠다고? 할 수 있으면 먹어봐. 할 수 있으면 먹어봐.
미네랄이
그리고 상대의 서플라이를 깰 수 있으면 또 깨주도록 할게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유, 벌써 thank you고요. 여기 또 셔틀 와가지고 저기다가 시즈 모드를 해놨네요. 그러면은 여기에 zealot을 내려주고. 뭐야 이건 또? 이건 뭐야? 아니 개자석 이거 지금 뭐하는 거니 너? 사람을 비읍시옷으로 알고 있어. 어씨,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뭐 하는 거야? 설마 핵이야? <laughs> 와, 이 지독한 놈. 아, 아, 뭐야, 이놈. 질겜을 하고 있어.
업그레이드 완료.
자, 질겜하는 친구기 때문에 저도 그, 너무, 너무 막진 않고, 아, 한 대, 한 대는 맞, 한 대는 맞아? 아니야. 이런 거 한 대도 맞아주면 안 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냉정하게 칼같이 가야 된다고.
자, 여기서 robotics까지 더 지어주면서, 더 지어주면서, 더 지어주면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바로 본진 쪽으로 가 주면서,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자, command, command래 supply 깨주고요. Supply 깨주고요. Supply 깨주고요.
교전 중입니다.
내려서, 내려서 turret 깨주고요. 내려서, 내려서 turret 깨주고요. 그 다음 또 turret 깨주고요. Turret 깨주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깨주고요. 자, supply 다 깨주고요. 여기 내려지니? 자, supply 깨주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내려서 supply 깨주고요. 기다려줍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나 이 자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나만 하지 않을 준비해라. 자, 아홉 시도 뭐야? 아, 아홉 시 깨졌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깨진 건 변수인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기다려줍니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그 다음 pylon 팍팍팍팍 지어주고요. 자, reaver 태워주고요. 또 fly 잡아줘야 되고요. Dragoon이랑 reaver 나머지 태워가자. 아이고, command도 지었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러면서 우리도 우리도 가자! 자, 이러면서 여기다가 구석에 떨궈서 일단 supply부터 supply부터 깨줍니다. 자, 내려서 supply 깨주세요. Supply 깨줍니다. 또 내려서 탱크 잡아줍니다. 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laughs> 저 dropship의 움직임, 어떻게 해서든 핵을 쏘겠다는 의지냐? 어떻게 해서든 쏘겠다는 의지야 뭐야? 일로 와 임마.
<laughs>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그래, 어디 한번 쏘고 나가봐라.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자신 있으면 쏴봐. 자, 내려서 탱크랑 핵미사일. 지금 안 쏜다면은 <laughs> 자, 지금 안 쏘면 또 깨지는 건 또 어떻게 알고. 바로 내려서, 아, 테란 선수 마지막 핵을 준비했지만 과연 쏠 수 있을까? 아, 쏠 수가 없네요, 테란 선수. <laughs> 아, 마지막 남은 희망이 사라지면서 제재 서플라이까지. <laughs> 아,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정신 승리를 하려고 했던 게 아닌가. 정신 승리를 하려고 했지만